시니어를 위한 건강생활 정보 채널 실버수첩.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어젯밤엔 잘 주무셨나요? 혹시 새벽 3시, 4시에 눈이 떠져서 천장만 바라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밤 10시만 되면 졸려서 소파에서 깜빡했다가 정작 침대에 누우면 또 잠이 안 오시나요? 국내에서 수면장애로 진료받은 분이 2020년 기준 약 110만 명입니다. 그중 절반 이상이 60세 이상 어르신이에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불면증을 겪는 어르신 6분 중 5분은 병원에도 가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안 온다고 그냥 참고 사신다는 거죠. 저는 15년간 수면과 생체 리듬을 연구해온 강민수라고 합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알게 된 게 있어요. 나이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몸속에 있는 작은 시계, 그게 고장 난 거예요. 그 시계만 다시 맞춰드리면 70세든 80세든 다시 푹 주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수면 팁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검증된 뇌와 빛, 그리고 루틴의 과학을 말씀드릴 겁니다. 여러분의 잠 문제 오늘 여기서 끝낼 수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수면 문제를 겪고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만난 70세 김영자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밤에 2시간밖에 못 주무세요. 새벽 2시에 눈이 떠지면 그 다음엔 아예 잠을 못 이루신대요. 그러니까 낮에는 온종일 멍하시죠. 텔레비전을 봐도 무슨 내용인지 모르고 가족들하고 이야기해도 집중이 안 되신다고 하셨어요. 김영자님은 수면제를 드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효과가 있었죠. 그런데 다음날 아침이 문제였습니다. 어지러워서 화장실 가다가 넘어질 뻔하셨대요. 그래서 약을 끊으셨는데 이번엔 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이분은 결국 포기하셨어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라고 그냥 견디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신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건 절대 나이 탓이 아닙니다. 우리 뇌 속에는 시교차 상핵이라는 아주 작은 부위가 있어요. 좁쌀만 한 크기인데 이게 바로 우리 몸의 시계입니다. 이 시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잠이 도망가는 거예요. 활동량이 줄고 복용하는 약이 늘고 스트레스가 쌓이고 통증이 생기면서 이 시계가 점점 망가지는 겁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영상 우측 하단 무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여러분께 유익한 건강과 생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이 내용 절대 혼자만 아시면 안 됩니다. 가족, 친구, 이웃 어르신들께 꼭 알려주셔야 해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수면은 어떠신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 한 줄이 다른 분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는 선택, 그게 여러분의 수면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당신의 10년을 지키는 공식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반드시 끝까지 보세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김영자님처럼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잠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몸속 시계가 왜 망가지는지, 어떻게 다시 맞출 수 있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몸속에는 시상하부라는 부위가 있고 그 안에 시교차 상핵이라는 아주 작은 세포 덩어리가 있어요. 이게 바로 생체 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원래 24.2시간 리듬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루 24시간을 살잖아요? 그러면 매일 조금씩 시간이 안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은 매일 아침 빛을 보면서 이 시계를 리셋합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고 햇빛을 보면 우리 눈으로 들어온 청색광이 뇌로 신호를 보내요. 그럼 생체 시계가 오늘 하루가 시작됐다는 걸 알고 다시 시간을 맞추는 거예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시교차 상핵의 세포수가 줄어듭니다. 민감도도 떨어지고 멜라토닌 분비량도 감소하죠. 55세 이후엔 멜라토닌 분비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고 70세가 되면 3분의 1 수준으로 떨어져요. 여기에 백내장이나 망막질환까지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뇌로 전달되는 빛 신호 자체가 줄어듭니다. 그러면 생체 시계는 점점 더 느려지고 늦잠과 새벽 각성이 반복되는 거예요. 68세 박춘호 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이분은 저녁 6시쯤 운동을 하셨는데 운동하고 나면 오히려 더 뒤척이신데요. 왜 그럴까요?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의 체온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 체온이 다시 떨어지는데 3시간 정도 걸려요. 잠을 잘 자려면 체온이 떨어져야 하거든요. 그래서 운동은 취침 3시간 전에 마무리하는 게 원칙입니다. 박춘호님께 이 이야기를 드렸더니 운동 시간을 오후 3시로 바꾸셨어요. 그랬더니 밤에 훨씬 편하게 주무시더라고요. 카페인도 큰 문제입니다.
카페인의 반감기는 평균 5시간에서 7시간이에요. 오후 2시에 커피를 드시면 저녁 9시에도 카페인이 절반이나 남아있다는 뜻이죠. 이게 여러분의 잠을 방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카페인은 오후 2시 이후엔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알코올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술을 마시면 빨리 잠드는 것 같죠? 실제로 수면 개시 시간이 30% 빨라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깊은 잠이 40%나 줄어든다는 겁니다. 수면의학연구협회 2022년 자료에 따르면 술을 마시고 자면 자주 깨고 소변도 자주 마려워지고 결국 제대로 쉬지 못하게 된다고 해요. 낮잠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낮잠을 20분 넘게 자면 깊은 수면 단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깨면 수면 관성이 생겨서 밤에 잘 시간이 돼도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낮잠은 꼭 20분 이내로만 주무셔야 해요. 복용하시는 약도 확인해 보세요. 혈압약 중 일부는 수면을 방해하는 성분이 들어있고 이뇨제는 밤에 소변을 자주 보게 만들어요. 관절염 때문에 통증이 있으면 자주 깨게 되고 전립선 비대나 요실금이 있으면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죠. 이런 것들이 모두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여러분의 잠을 훔쳐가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장 큰 문제는 뭘까요? 바로 빛의 결핍입니다. 퇴직하시고 나면 하루 종일 집에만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실내 조명은 아무리 밝아도 햇빛의 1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생체 시계가 신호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거예요. 낮과 밤의 구분이 흐려지면서 잠이 도망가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저녁 8시 전에 졸면 어떻게 될까요? 소파에서 잠깐 졸았다가 깨면 그때부터 잠이 안 오죠. 그러면 새벽에 눈이 떠지는 패턴이 고정돼요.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면 결국 수면 리듬 자체가 완전히 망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문제들을 하나씩 해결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는 10가지 방법을 준비했어요. 이걸 따라 하시면 정말 잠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기상시간을 고정하는 겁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주말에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엔 힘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틀마다 30분씩 목표 시간으로 조정해 보세요. 예를 들어 지금 아침 9시에 일어나시는데 7시에 일어나고 싶으시다면 이틀은 8시 반에, 그 다음 이틀은 8시에 이런 식으로 천천히 앞당기는 거죠. 그럼 몸이 적응하면서 자연스럽게 밤에도 일찍 졸리게 됩니다.
두 번째는 낮잠을 20분 이내로만 주무시는 겁니다. 타이머를 꼭 맞추세요. 깊은 수면 단계로 들어가기 전에 깨야 돼요. 그래야 밤에 잘 시간이 됐을 때 충분히 졸린 상태가 됩니다. 만약 낮잠을 1시간씩 주무신다면 밤에 잠이 안 오는 게 당연한 거예요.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하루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으세요. 격렬한 운동이 아니어도 돼요. 산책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꼭 취침 3시간 전에는 끝내셔야 해요. 아까 박춘호님 사례처럼 저녁 늦게 운동하면 체온이 높아져서 오히려 잠을 방해하거든요. 오후 3시, 4시쯤 걷는 게 가장 좋아요. 네 번째는 카페인을 오후 2시 이후엔 절대 드시지 마세요. 커피뿐만 아니라 녹차, 홍차, 콜라, 초콜릿도 카페인이 들어있어요. 이런 것들도 다 피하셔야 합니다. 카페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오래 몸에 남아 있거든요. 다섯 번째는 술을 제한하는 겁니다. 저녁 식사 때 소주 한 잔 정도는 괜찮지만 그 이상은 안 돼요. 술을 많이 마시면 소변도 자주 마려워지고 자다가 자주 깨게 됩니다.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아무리 오래 누워 있어도 다음날 피곤한 거예요. 여섯 번째는 저녁 8시에서 9시 사이에 30분 정도 밖에 나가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녁에 약간의 빛을 받으면 생체 리듬이 너무 앞당겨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그러면 새벽에 일찍 깨는 패턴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동네 한 바퀴만 천천히 걸어도 돼요. 일곱 번째는 스마트폰과 LED 조명을 취침 한두 시간 전에 끄는 겁니다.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거든요. 멜라토닌이 나와야 잠이 오는데 블루라이트 때문에 그게 막히는 거예요. 침실 조명도 오렌지색 계열로 바꾸시고 밝기도 낮추세요. 여덟 번째는 침대는 수면 전용 공간으로만 쓰는 겁니다. 침대에서 텔레비전 보거나 스마트폰 하거나 책 읽지 마세요. 오직 잠잘 때만 침대를 쓰시면 우리 뇌가 침대를 수면과 연상하게 돼요. 그럼 침대에 누우면 자동으로 졸리게 되는 거죠. 아홉 번째는 취침 루틴을 만드는 겁니다. 매일 밤 같은 순서로 행동하세요. 예를 들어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고 호흡 운동을 하고 허브차를 마시고 조명을 낮추고 침대에 눕는 거예요. 호흡 운동은 478 호흡법이 좋아요. 4번 들이마시고 7번 참고 8번에 걸쳐 내쉬는 거죠. 이렇게 하면 자율신경이 안정되면서 자연스럽게 잠이 와요. 열 번째는 멜라토닌 보충입니다. 이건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해요. 서방형 2mg을 취침 한두 시간 전에 드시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사람마다 다르니까 꼭 상담받고 드세요. 이 10가지를 실천하시면 정말 잠이 달라집니다.
특히 기상시간 고정하고 아침에 햇빛 보고 저녁에 블루라이트 차단하는 것, 이 세 가지만 해도 엄청난 효과가 있어요. 73세 윤선희 님도 이 방법으로 2주 만에 수면 시간이 2시간 늘어났어요. 처음엔 힘들다고 하셨는데 일주일만 버티니까 몸이 적응하더래요. 여기서 침실 환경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정도가 가장 좋아요. 너무 더우면 자다가 깨게 되거든요. 여름엔 선풍기나 에어컨을 약하게 틀어놓으시고 겨울엔 전기장판 온도를 낮춰주세요. 습도는 50%에서 60%가 적당합니다. 너무 건조하면 목이 마르고 너무 습하면 답답해서 잠을 방해해요. 침구도 중요합니다. 베개 높이는 목이 자연스럽게 유지되는 정도가 좋아요. 너무 높으면 목이 아프고 너무 낮으면 코골이가 심해질 수 있어요. 이불은 너무 무겁지 않은 게 좋고요. 요즘은 사계절용 이불이 잘 나와 있으니까 계절에 맞춰서 바꿔 사용하세요. 저녁 식사도 조절하셔야 해요. 취침 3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시는 게 좋아요. 배가 너무 부르면 잠들기 어렵거든요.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맵고 짠 음식은 피하세요. 소화가 안 돼서 속이 불편하면 잠을 설치게 됩니다. 대신 바나나나 따뜻한 우유 같은 가벼운 간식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바나나에는 마그네슘이 들어있어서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수면을 도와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빛입니다. 아침 햇빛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지금부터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나이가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셨죠? 그건 잘못된 상식입니다. 60대든 70대든 80대든 하루 7시간에서 8시간은 주무셔야 해요. 그래야 심혈관 질환도 예방하고 치매 발병률도 낮출 수 있어요. 6시간 미만으로 주무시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2배로 올라가고 치매 발병률도 1.3배 상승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낮에 멍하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넘어져서 다칠 위험도 커져요. 면역력도 떨어지고 혈압과 혈당 조절도 안 되죠. 그러면 만성질환이 악화되고 결국 건강 전체가 무너지는 겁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억력이 좋아지고 면역력이 올라가고 혈압과 혈당이 안정돼요. 낮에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고 가족들과 대화도 즐겁게 나눌 수 있어요. 취미 활동도 다시 시작하실 수 있죠. 잠은 사치가 아니라 투자입니다. 6시간 자고 18시간 버티는 것보다 7시간 자고 17시간 생생히 사는 게 훨씬 나은 거예요.
그럼 오늘 당장 뭘 하시면 될까요? 딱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내일 아침 일어날 시간을 정하고 알람을 맞추세요. 그리고 알람이 울리면 바로 일어나서 커튼을 여세요. 창문을 열고 햇빛을 보세요. 흐린 날이어도 괜찮아요. 창가에 20분만 앉아 계세요. 그게 새로운 리듬의 시작입니다. 아침 햇빛을 받으면 우리 뇌 속 시교차 상핵이 신호를 받아요. 오늘 하루가 시작됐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럼 생체 시계가 다시 맞춰지면서 저녁엔 자연스럽게 멜라토닌이 분비돼요. 그러면 잠이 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 몸의 과학이에요. 최소 일주일은 버티세요. 수면 개선은 하루 이틀로 끝나지 않아요. 최소 일주일은 해야 몸의 리듬이 새로 세팅됩니다. 첫날엔 기상시간을 고정하고 둘째 날부터는 저녁 외출 30분을 추가하세요. 넷째 날부터는 블루라이트를 차단하고 일주일째엔 취침 루틴을 완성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평균 수면 시간이 1시간 반에서 2시간 늘어나고 새벽에 깨는 횟수도 줄어듭니다. 70세 김정화 님도 잠을 되찾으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침에 눈 뜨는 게 행복하대요. 낮에 손주들하고 놀아줄 힘도 생기고 저녁엔 남편하고 산책도 다니신대요. 건강한 수면이 곧 건강한 노후입니다. 일상 속에서 작은 습관들을 바꿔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컵 마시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수분이 보충되면 뇌가 깨어나는 데 도움이 돼요. 그리고 아침 식사를 꼭 하세요. 아침을 거르면 하루 리듬이 흐트러지거든요. 점심 이후엔 카페인 대신 보리차나 결명자차를 드시고 저녁엔 따뜻한 허브차를 드세요. 캐모마일차나 라벤더차가 특히 좋아요. 계절별로 관리 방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여름엔 해가 일찍 떠서 새벽에 깨기 쉬우니까 암막 커튼을 사용하세요. 겨울엔 해가 늦게 뜨니까 광치료 램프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봄과 가을엔 낮 길이가 적당해서 수면 관리하기 가장 좋은 시기예요. 이때 습관을 잘 들여놓으시면 다른 계절에도 유지하기 쉬워요. 가족들과 함께 실천하시면 더 좋습니다. 배우자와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서로 격려하면서 하면 포기하지 않게 돼요. 자녀분들께도 알려주시고요. 특히 손주들이 놀러오면 낮잠 시간이 흐트러질 수 있는데 그럴 때도 최대한 루틴을 지키려고 노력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잠과 직결되는 식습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저녁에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음식, 반대로 수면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낮 동안의 활동 패턴을 어떻게 조절해야 하는지도 자세히 다룰 예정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수면을 개선해 보고 싶으신가요? 저는 낮잠은 20분 이내로 잤어요. 저는 이번 주 금주하고 7시간 이상 잤어요. 저는 오늘 저녁 12시경에 동네 한 바퀴를 돌았어요. 저는 오늘 10가지 실천을 다 했어요. 이렇게 여러분의 경험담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루틴에 성공해서 불면증에 벗어나셨다면 성공 스토리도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누군가에게 소중한 지혜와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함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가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